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영어 시간 바로 16번째 시간입니다. Good morning, everyone. 자, 지난 시간에 우리 레슨 10을 들어갔습니다. 레슨 10을 들어갔죠. 레슨 10 조금 어려운 걸 들어갔어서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미안하면서도 처음인데 너무 처음에는 항상 편하게 들어갔는데 좀 과격하게 들어갔지 이번엔. 그래서 좀 헷갈릴 텐데 그래서 그거 복습 좀 해보고 나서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단어랑 dialogue까지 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어디니? 여기 있구나. 자, 이거였습니다. How much are these gloves? 그래서 레슨 10은 how much 이 글러브들은 these gloves 이 글러브들은 how much 얼마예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how much 자동차 보험을 생각하면 너무 쉬워요. How much 자동차 보험이 <laughs> 항상 있잖아. How much 자동차 보험 많이 들어봤을 텐데 그게 얼마, 얼마란 뜻이죠. 자동차 보험 얼마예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 옆에 are이 들어가야 된다. Are이 들어가야만이 이제 뭐뭐입니다 라는 뜻이니까 이 글러브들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말이 되는 겁니다. 물론 s가 붙어 있었기 때문에 are이 들어가고 여러 개가 아닌 하나일 경우는 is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how는 원래 뜻이 있었습니다. 바로 어떻게 라는 뜻이 원래였는데 이제 how many가 되는 순간은 얼마나 많은, 얼마나 라는 뜻이 되면서 얼마나 많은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것은 개수를 물어보는 말이 되는 겁니다. 개수를 물어보는 말인데 바로 여기서 볼 뜻이 개수를 물어볼 땐 are를 붙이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 How many apples 아니면은 how much sand 이러면은 how much나 how many나 다 얼마나 많은 이란 뜻이 되는 건데 여기서는 왜 how much인데 얼마나 가격이 얼마예요 뭐 이렇게 안 하냐. 바로 이거 뭐냐면 are이 빠졌기 때문에 이걸로 구분하면 됩니다. How much sand 하면 얼마나 많은 모래가 있어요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지. 어? 그렇죠. 네. How many sand라고 하면 안 돼요. 왜냐면 sand는 셀 수가 없는 거잖아. 그지? Sand는 셀 수가 없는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서는 이렇게 how many sand라고 하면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How much are sand가 되면 그러면은 how much is sand라 그러면은 모래가 얼마예요? 뭐 이런 식이 될 수 있는 거죠. How much is sand가 되면은 모래가 얼마예요? 이런 뜻이 돼버리는 거죠. 네, 여기 있네. 그 모래 얼마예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are이 붙느냐, is가 붙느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죠. much가 들어가는 말은 셀 수 있는 말은 괜찮은데 이렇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how much apples? 이거는 또 되긴 합니다. 왜? 바로 그냥 사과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는 가격이 되거든요. 왜? 선생님, 여기 are이나 is를 붙여야 되잖아요. 근데 안 돼도, 안 붙여도 그냥 그러려니 하는 이유가 apples는 원래 셀 수 있는 말이잖아요. S가 붙어있기 때문에 몇 개인지 셀 수가 있어. 그런데 how much를 붙였다는 소리는 뭐야? 그냥 얼마나 많은 게 있어요가 아니라 얼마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니면 원래대로 이렇게 써야 되고요. How much are apples? 이렇게 쓰면 더 정확한 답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달러. 달러라는 말은 미국의 화폐 단위. 그렇죠. 1달러는 1100원입니다. 그렇죠. 1달러. 1달러는 보통 1100원이에요. 그럼 센트는 이제 10원 단위. 1센트는 10원 단위가 됩니다. 11원이죠. 엄밀하게 말하면 100분의 1이니까. 그 다음 100는 뭡니까? 100는 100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100, 200, 300에서 1000 하면은 100이 10개 있으니까 1000이 될 것 같은데 그때는 이제 thousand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이 thousand가 바로 1000 단위예요. 1000원 단위예요. 1000 하면 1000원, 5000 하면 5000원. 근데 1만 원 단위 따로 있나? 아닙니다. 10,000가 바로 1만 원 단위가 돼버리는 겁니다. 알았죠? 왜 그렇게 볼 수 있냐? 바로 이 우리 화폐에 보면 공이 3개 붙을 때마다 쉼표가 붙어요. 공이 3개 붙을 때마다 쉼표가 붙기 때문에 공이 3개 붙으면 쉼표를 찍는 이유가 우리나라 화폐가 아니라 그 미국 단위로 이렇게 앞에 이 단위가 달라져. thousand 다음에 이 10,000 만 원이란 거는 벌써 봐봐. 1,000원짜리가 몇 개 있다는 소리야? 이 쉼표 위로 10개가 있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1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쉼표가 나올 때마다 바꿔줘요. 그래서 이번에 두 번째 쉼표가 나오는 100만. 세 번 찍고 또 세 번 찍고 0이 세 번 들어갈 때마다 쉼표가 나오기 때문에 두 번째 쉼표가 나올 땐 바로 100만이 되는데 이것도 100만이 결국은 뭔 소리냐면 여기 앞단위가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million이 됩니다. Million. 100만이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 이제 억만장자, 그래서 billion이라고 있습니다. 10억. 10억이죠. 그 다음 이제 1조 trillion입니다. Trillion. Trillion까지 있는데 그것까지는 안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했던 말이 세일입니다. 세일이라는 뜻이 여기 나오는데요. 우리가 아는 세일은 분명히 할인밖에 없었어요. 근데 미국 영어에서의 세일은 판매란 단어도 있습니다. 그럼 판매랑 할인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바로 앞에 이런 단어가 붙어야죠. For sale 하면은 for이 무엇 무엇을 위한이니까 판매용이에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on sale은 세일 중입니다. 할인 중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on이 유지하는 상태를 말해요. 우리 그 on off라고 하잖아요. on이 있으면 켜진 상태잖아요. 유지하는 상태. 그러니까 on sale 하면은 할인하는 상태, 할인 중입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이었습니다. 조금 더 복습을 길게 했어요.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자, 그 다음 오늘 그러면 단어 조금 더 들어간 뒤에 그 다음에 dialogue까지 좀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단어들은 바로 물론 오늘 날짜부터 써주시고 오늘의 날짜는 10월 땡땡 아마도 10월 7일, 10월 7일 수요일일 겁니다. 선생님 예상이 맞다면, 아니면 뭐 어쩔 수 없고. 자, 그럼 오늘의 단어들 한번 좀 보겠습니다. 어제 좀 단어들이 많이 좀 저 설명 때문에 많이 못해가지고 오늘 나머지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가격, 판매까지 물어봤어. 세일까지 물어봤으니까 이제 좀 중요한 단어 한번 해볼게요. 바로 이제 가격, 이 단원에서 가격을 묻고 답하고 그걸 가지고 살지 말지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살지 말지를 결정할 때 항상 보는 게 디자인도 보지만 디자인 보고 나서 어머, 이거 마음에 든다 한 다음 뭐라고 하죠? 그거 얼마예요? 그러잖아요. 그럼 이제 점원이 대답을 하잖아요. 답변을 뭐 it's 20,000 won 하면 2만 원, 2만 원, 20,000 won 하면은 2만 원입니다. 그러면 우리 뭐라고 답해야 돼? 우리 뭐라고 답하죠? 네. 어, 그거 싸네. 아니면 어, 그거 비싸네. 이렇게 하죠. 그래서 비싸다, 싸다를 우리는 같이 한번 해봐야 됩니다. 비싸다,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같이 할게요. Ex, ex, pen, expensive입니다. Expensive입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Expensive, expensive. 이게 바로 값이 비싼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반대 의미 opposite position이 있죠. opposite meaning이 바로 있습니다. opposite meaning 뭡니까? 비싼 거의 반대. 그렇지. 싼, 싼이죠. 흔히 누구는 싼마이라 그러는데 아무튼 싼. 이건 싼은 뭡니까? 싼은 바로 이렇게 씁니다. Cheap입니다. Cheap. 어, 선생님, chip이요? Potato chip? 그 칩이요? 아닙니다. 이 CHEA cheap, cheap입니다. 이 cheap이에요. 이게 바로 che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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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ap으로 할까? <laughs> Cheap. 그렇죠. 이게 바로 값이 싼, 싼이라는 뜻입니다. 아, 선생님, 그러면 저기 potato chip은 그 chip이에요? 아, 그 chip은 이 chip이죠. 이 chip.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칩이죠. 이건 뭡니까? 바로 potato chip 할 때처럼 그 chip이란 말은 약간 그 작은 것들을 말해요. 반도체 칩 이런 것처럼. 그래서 chip이란 뜻은 이렇게 토막. 그 있잖아. 우리 potato chip도 사실 토막이잖아. 그지? 얇은 조각 이런 거잖아. 감자튀김 potato chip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토막이나 조각을 말하죠. 토막이나 조각을 말해. 그러면 그 어른들이 할 때 그 막 그 카지노 같은 데서 하는 카지노 칩은 그렇지. 조각이잖아. 조각. 조그만한 것들.
그치? 그래서 토막, 조각이라는 뜻의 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린 potato chip인 거야. 알겠죠? 반도체 칩. 반도체 칩도 조그만하잖아. 그래서 아주 조그만한 것들, 토막난 것들, 이런 것들을 말하죠. 반도체도 원래는 반도체 칩, 우리가 쓰는 반도체, semiconductor는 그 왜 칩이라고 그러냐면 감자 potato chip처럼 그게 원래는 동그란 원형에 같이 이렇게 무수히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다 잘라내서 하나씩 조그만하게 칩으로 분해시켜 놓은 거야. 웨이퍼라는 동그란 데서 그거를 아주 미세한 기술, 우리 한국인들이 제일 잘하는 그 젓가락질 기술로 엄청나게 작은 머리카락 두께보다 작은 걸로 회로를 만들죠. 그걸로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모든 것을 쓰고 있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 2번입니다. 2번으로 갈게요. Number 2는 이제부터는 뭐 물건을 할 때 또 하나 할 때 우리가 뭐 점원이 보통 점원이 와서 이런 말을 해요. 안녕하세요 뭐 이래. 그러면은 우리는 안녕하세요 하면서 무엇을 도와드릴 거야 하면은 뭐 찾고 있는데 이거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찾고 있다. 뭘 좀 보고 싶다 할 때 look 보다. 네, for를 뒤에 붙입니다. 원래 look은 보다예요. 그죠? look for이 되는 순간, look for이 되는 순간, look for는 바로 무엇 무엇을 찾다예요. 선생님, 저 무엇 무엇을 찾고 있어요. 제 연필 잃어버렸어요. 제 연필 찾고 있단 말이에요. 할 때 바로 이게 look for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우리 look은 또 몇 개가 있나 한번 볼까요? 우리 look도 좀 볼게요. look은 원래 보다란 뜻이잖아요. 근데 look at이 되는 순간 이제 제일 중요한 무엇 무엇을 보답니다. 이게 무엇 무엇을 보다. Look at. 그 다음 look for도 있고 look at 있고 또 있고 그 다음 또 하나 정도 쓸 수 있는 게 바로 뭐가 있냐면요. 그 옆에다 쓰면 돼요. 여러분들은 선생님 한 칸 내려왔지만 look after가 있습니다. Look after. Look after는 뭘까요? 뒤를 보다? After가 후에니까 후에를 보다? 뭘까요? 아, 다 한 뒤에 다시 보는 거. 바로 검토하다입니다. Look after는 무엇 무엇을 검토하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After 뒤에 봤잖아. 한 번 보고 또 본 거지. 검토한 거야. 근데 이건 look again을 써야 되지 않아요? Again이 다시니까? 근데 again은 전치사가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는 전치사라는 건 이렇게 뒤에 붙어줄 수 있는 말. 혼자선 절대 쓸 수 없는 말. 혼자서 절대 쓸 수 없는 말들이 이거고, again은 다 혼자 쓸 수 있잖아. 다시 이런 뜻이잖아. 다시 막 이런 거. Look after 무엇 무엇을 검토하다 합니다. 알겠죠? 네, look에 대해서 찾아봤습니다.
3번은요. 3번은 이제 우리 방금 말한 대로 이제 우리가 가게를 가면은, store를 가면은 우리 딱 그 점원들이 나오잖아요. 점원. 점원이라는 단어 한번 볼게요. 점원. 점원은 이제 뭐 그 점원이라면 이제 거기 있는 worker라고 해도 되죠. worker가 일하는 사람이니까 work가 일하다에다가 work가 일하다예요. 거기다 뒤에 er 붙이면 worker 이러면 이게 일하는 사람에서 보통 직원이 됩니다. 이거는 직원이 돼요. 일하는 사람. 근데 우리가 좀 그 가게를 가면, 쇼핑 가게를 가면 아예 점원이란 게 있잖아요. 그 점포에 그 일하는 사람, 그 사람을 바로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Clerk이라고 말합니다. Clerk 맞나? Clerk인가? 다시 잠깐만. Clerk, 그렇죠. 여기 있네요. 점원, 판매원 이렇잖아요. 그래서 clerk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clerk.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점원입니다. 알겠죠? 선생님, 그럼 그 clock도 있잖아요. Clock 있죠. Clock. Clock은 뭡니까? Clock은 우리가 말하는 그 벽걸이 시계죠. 그냥 시계는 watch예요. 벽걸이 시계. 이게 clock이 되는 거죠. Worker, clerk 이게 점원이고 clock은 벽걸이 시계가 된다라는 거. 그럼 이제 또 계속 가겠습니다. 4번. 이제는 우리 물건을 조금 보도록 할게요. 물건들이 있는데 물건이 뭐가 있을까요? 네, 뭐 우리가 말하는 것 중에 그 위에 옷들은 보통 옷들이라고 하는 단어 한번 좀 볼까요? 옷을 찾고 싶다 할 때 옷. 바로 이렇게 합니다. Clothes. Clothes는 옷감이에요. 옷감이 모여서 옷이 됩니다. 그래서 clothes가 옷감인데 거기다가 모이니까 s를 붙여야 되는데 이미 clothes로 끝났어. 그럼 s만 붙이면 clothes가 돼서 안 돼. Clothes 이렇게 됩니다. Clothes. 그냥 이걸 같이 clothes라고 안 하고 clothes라고 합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Clothes, clothes. Clothes라고 하면 이게 바로 옷이 됩니다. 선생님, 이게 옷들 아니에요? 뒤에 s 붙이니까 옷들 아니에요? 아니야. 미안한데 옷도 그냥 이렇게 돼. 우리 글러브도 그렇잖아. 글러브도 한 짝만 있다고 그래서 글러브 주세요 할 때 glove one glove라고 안 합니다. 그냥 gloves라고 하잖아요. 지금 옷들은 다 이제 s가 붙을 거야. 한번 봐봐. Clothes가 바로 옷입니다. 그래서 clothes는 옷, 옷들이 아니라 그냥 옷이라고 해버립니다. 알겠죠? 그 다음 이 clothes라는 말이 옷이기도 한데 그럼 여기서 또 하나를 해야 되는데 그 wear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바로 무슨 뜻이냐면은, 아이고 미안해 선생님, 이거 발음기호 좀 써주려고.
Clothes, clothes 옷이란 뜻이고 wear, wear이란 뜻이 있습니다. wear, underwear 뭐 이런 뜻 봤듯이 뭐 summer wear, winter wear 뭐 이렇게. wear이란 말은 이제 두 가지 뜻인데 바로 입다라는 뜻도 있고요. 또 하나가 그냥 명사로 이렇게 이름을 지칭하는 것처럼 이거 봐, 입다라고 하는데 또 하나의 뜻은 주르르륵 나가서 그렇지, 여기 있다. 의류, 옷, 옷 뭐 이런 뜻이 됩니다. 알았죠? 입다라는 뜻도 되지만 의류라는 뜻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알았죠? 뭐 옷이라고 써도 같이 맞죠? 뭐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됩니다. 의류, 옷. 자, 그러면은 또 5번을 한번 보면 이제 의류 종류 좀 여러 개 볼게요. 우리가 쇼핑할 때 항상 지금 뭐 의류 종류밖에 안 보니까, 그지? 옷 종류 계속 갑니다. 팬츠가 있습니다. 팬츠. 팬츠가 있습니다. 팬츠. 팬츠는 팬티가 아니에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팬츠는 누가 팬티로 알고 있더라고. 팬츠는 이게 바로 그냥 바지야, 여러분. 이걸 모르는 사람들 팬츠라 그러니까 야, 팬티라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 6학년에도 있습니다. 팬츠가 바지예요. 선생님, 근데 왜 S를 뒤에 붙였어요? 그냥 팬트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팬티 할 때처럼? 팬츠가 아닙니까? 아, 여러분들 그 바지 모양 한번 본 적 있나? 바지를 보면은 바지가 하나가 아니야, 여러분. 왜? 그렇죠. 오, 잘하네. 그러면 학생들은 바로 알고 있네. 그렇죠. 바지 옷감을 만들 때 보면은 바지는 똑같은 다리 하나를 그려서 두 개를 그냥 같이 잘라 만들어요. 다리 하나를 그려서 두 개를 같이 잘라서 어떻게 해? 맞습니다. 다리 하나를 만들어서 다리 하나를 잘라서 옷감에서 다리 하나를 잘라서 그거 똑같이 고스란히 두 장으로 이렇게 겹쳐서 자른 후에 그거 그냥 붙이는 거잖아. 네, 맞아요. 그거 붙이는 거예요. 그냥 붙여. 어디서 붙여? 그렇죠. 엉덩이부터 급소까지 뚜루뚜루 재봉틀이 박혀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바로 엉덩이 선이잖아. 엉덩이 바지선. 그 바지선이 터지잖아. 막 누구냐. 댄스들 막 춤추다가, 그 보이그룹 애들은 막 너무 과격한 춤을 추다가 뽕뽕 터져버리잖아. 옛날에 선생님도 그랬거든. 선생님 그 좋아하던 가수가 보니까는 막 엄청 심한 춤을 추다가 모르고 바지단이 터져서 팬티가 뿅 하고 나오는 그런 가수들이 있었습니다. 남자 가수들이 특히 엄청 심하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팬티는 뭐예요? 그럼 그 속옷은 뭐예요? 그렇죠. 그것까지 알아야지 우리가. 부끄러워하지 말고 일단 그것까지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속옷, 속옷이란 말 한번 볼게요. 속옷은 underwear이에요. underwear. underwear이 다 속옷이 됩니다.
선생님, under가 아래잖아요. 그래, 얘들아. 그 안에 입는 옷인데요. 안에 입는 옷인데, 아이고, 미안해. 이거 왜 이래. 안에 입는 옷이라고도 말을 할 거야. 기다려. 언더웨어이 속옷이 돼. 그런데 똑같은 말이 있다니까? 진짜 선생님 안에 입는 옷이잖아요. 맞아. 안에 입는 옷. Innerwear. 안, in이잖아, in. Innerwear 하면은 이것도, 야, 이거 왜 이래. Innerwear 하면 이것도 왜 안 나오니? <laughs> 이것도 아무튼 속옷이야. 이건 약간 속옷 중에서도 내복 같은 종류를 말하지. 야, 내복도 속옷이잖아. 그지? Innerwear이 뭐 속옷, 내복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내복 뭐 이런 뜻이 됩니다. 알겠죠? 우리나라에서는 내복이 있으니까 innerwear이라고 <laughs> 내복이 innerwear이 되는데 저기 외국에서는 내복이란 게 없어. 외국은 추워도 그냥 무조건이야. 그래. 그래서 innerwear이라 그러면서 내복 하면은 되게 신기해야지. 어? 정말 신기해. 내복 요새는 뭐 내복을 좋은 말로 그 히트텍이라고 하는데 그 열을 막 내게 하는 히트텍이라 그러는데 선생님은 아무튼 그 초등학교 때 엄마가 내복을 맨날 입혀가지고 선생님 춥지도 않은데 내복을 맨날 입혔어. 감기 걸린다고. 그래서 막 내복 입고 다니니까 너무 갑갑해가지고 절대로 중학교 이후부터 내복을 입은 적이 없습니다. 아무리 추워도 내복을 입잖아. 선생님은 내복에 대한 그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갑갑해서 못 입는데 여러분들 중에도 갑갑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복이 요새 같은 지구 온난화 때문에 막 겨울도 추워진다고 하는데 그런 때는 더 좋죠. 내복 입어야 돼요. 여러분들 클 때. 중학교 때부터 안 입었대. 중학교 언니 오빠들 봐봐. 다 그냥 추운데 벌벌 떨면서 그냥 오로지 그 뭐냐 롱패딩 하나만 입고 그러잖아. 자, 그다음 <laughs> 진짜 real 팬티를 말하고 싶다. Real 팬티는 underpants입니다. Underpants 이러면은 이게 이제 이게 진짜 우리가 말하는 팬티입니다. 팬티. 알았죠? 속옷 브래지어는 그냥 브라라고 하면 되고요. Underpants 팬티입니다. 알겠죠? 이거 헷갈리면 안 돼. 팬츠 그럼 맨날 웃는 애들이 있어. 아무것도 모르고 말이야. <laughs> 그죠? 자, 그 다음 6번입니다. 6번은 이제 뭐, 그 다음부터는 좀 쉬워요. 뭐, 그 다음은 우리 glasses 한번 볼까요? Glasses. Glasses입니다. 이게 glass는 뭐예요? Glass, glass. Glass는 뭐라 그래? Glass는 원래 뭡니까? 유리입니다. 유리. 근데 유리들이야. 유리들. 유리가 여러 개 있어. S만 이렇게 붙이면 glasses가 돼버리니까, glasses가 되니까 안 되고, Glass가 여러 개 있어. Glasses가 됩니다. 근데 왜 유리가 여러 개 있어요? 야, 얘들아, 안경에 유리가 하나만 있니? 니들 애꾸 아니잖아. 그죠? 애꾸가 아닙니다. Glasses, 유리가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glasses라고 하고요. Glasses, glasses라고 하면서 이게 바로 안경이 됐죠. 안경. 그럼 이제 선글라스는 sunglasses가 돼. 선글라스가 아니야. 선글라스, 선글라스 하는데 그게 아니죠. Sunglasses가, 그렇죠. Sunglasses가 선글라스가 되는 겁니다. 아유, 왜 이래. 선글라스. 선글라스 맞나? 선글라스로 써야 되나? 선글라스로 써야 되나? 선생님 이것도, 이거는 이런 거, 선글라스. 그래, 선글라스. 이거 틀린 걸로 나오네. 선글라스 맞다, 야. 선글라스. 아, 상글라스 아닙니다. <laughs> 선글라스, 선글라스. 선글라스고요. 그 다음 또 하나가 그러면은 여러분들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glass 하면은 꼭 grass랑 헷갈려. Glass. Glass는 뭡니까? Grass. Gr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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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ss 하는데 grass는 뭡니까? Grass. Grass가 이게 바로 glass는 유리지만은 grass는 뭡니까? 풀입니다. 풀, 잔디 뭐 이런 걸 말하죠. 풀, 잔디 뭐 이런 뜻입니다. 근데 뭐 지금 옆에 칸이 부족해서 안 쓰려고 그랬는데 알았어, 알았어. 또 써줘야겠네. 아이고, 그래도 부족해? 얘들아 좀 미안하지만 이렇게, 그래도 부족해? 이런 풀, 잔디. 아, 이거 안 돼. 그냥 이렇게 쓸게. 어쩔 수 없다. 칸을 위해서. 풀, 잔디 뭐 이런 뜻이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 거는 뭐, 그 다음 또 하나가 이제 두 개 정도만 더 할게요. Short가 있었죠. Short는 알려나? Short 알지? Short는 짧어. 옷 맞을 때 좀 작거나 이러면 어떡해. 못 입잖아. Short. 이게 짧어. 작은 거지. 아, 짧은이랑 작은 거지. 이게 바지를 입어봤더니 작아. 짧아. 짧아졌어. 니들이 롱다리가 된 거야. 그렇지. 반대 의미는 바로 long입니다. Long. 롱다리, 롱다리 할 때 long. 이게 이제 반대 의미로 긴 이런 뜻이죠. 근데 우리가 사이즈를 맞출 때 이 길이는 그렇고 사이즈가 있잖아. 엄마 이거 너무 작은데요. 작은데 할 땐 short를 쓸 수 없지. 작은이란 말 뭡니까? 그것도 S로 시작하네. 그렇죠. Small입니다.
Small. 이거는 바로 크기를 말하죠. 사이즈. 사이즈를 말합니다. 작은입니다. 작은. 그래서 small 사이즈 주세요 하면 그게 작은 사이즈, 보통 좀 작은 사람한테 말한 거잖아. 그럼 반대가 있습니다. 뭡니까? 작은보다 큰. 큰, 그렇죠. 안에. Big. Big이라고 합니다. Big. 근데 또 하나 사이즈가 있어. 우리 small 사이즈에 반대되는 게 있습니다. 큰 사이즈 주세요. Big 사이즈 주세요. 이러지 않습니다. Big은 그것보다 큰 거고. Large란 말이 있습니다. Large. Large. 아, large를 먼저 쓸게. 보통 이 크기가 이렇게 되거든요. Large가 큰이야. 그 다음 더 큰이 이제 보통 좀 굉장히 큰이 이제 big이야, big. Large 다음에 그 다음 큰 게 big. 근데 야, 진짜 큰 거 있다. 진짜 거대한, 거대한이라는 뜻이 있어. Huge도 있습니다. Huge, 거대한. Huge, 거대한. Big, 큰. Large, 좀 큰. 뭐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Small은 그냥 small이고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Small은 그냥 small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이렇게 small과 large까지 알아보면 이제 우리가 옷이나 이런 거 신발을 살 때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너무 그거 작아요. It's too small. 아니면 너무 그거 커요. It's too large. It's too big. 이럴 수 있고요. 마지막 단어 드디어. 아유, 오늘 그냥 뭐 dialogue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못하네. Scarecrow까지 갈게요. Scarecrow. 이거 뭘까요? Scarecrow. 이거 굉장히 어려운 단어인데 허수아비입니다. 선생님도 순간 깜짝 놀랐죠. 허수아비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crow란 단어만 보면 이게 까마귀란 뜻이거든요. 여기 까마귀란 뜻이잖아요. 까마귀, 참새, 뭐 이런 뜻, 까마귀인데 얘 crow가 까마귀인데 scare이 무슨 뜻이냐면은 scare는 두려워하는, 무서워하는 이란 뜻이에요. I'm scared 이러면 나 무서워요 이런 뜻인데 아, 미안해. Scarecrow, scarecrow. 이거 이렇게 scare로 해야지. Scarecrow 하면은 까마귀가 무서워해, 무서워해. 까마귀가 무서워하는 까마귀. 까마귀가 무서워하는 게 뭐야? 바로 허수아비잖아. Scare이 무서운 이라니까? 무서워하는 까마귀. 무섭게 만들어. 까마귀 무섭게 만드는 사람 누구야? 허수아비입니다. 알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봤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제법 많은 걸 했지만은 다 중요한 단어들이에요. 어제처럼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숙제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숙제가 아니고 남은 시간 12분 동안 해야 될 거. 남은 시간 12분 동안 여러분들 필기 한 것 바로 아래 한번 더 써보기. 한 번만 써보잖아. 한 번 쓰는데 땡! 한 번 쓰는데 그렇게 자꾸 하기 싫어하면서 몸을 베베 꼬고 있을 거야.
네, 바로 지금 하면 됩니다. 지금 수업이 끝이 아니야. 선생님이 항상 수업은 25분에서 27분 사이에 끝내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남은 시간 뭐야? 기지개 한번 스트레칭하고 한숨 쉰 다음에 한 1, 2분 쉰 다음에 바로 으라차차 하면서 한번 쓰고 쓰면서 읽어보면 딱 40분이 끝난다 이 말이죠. 이거 40분 동안 비디오만 하면 못 들어요, 여러분들. 힘들어서. 비디오만 하면 40분짜리 비디오는 고3도 힘들어해, 원래. 선생님은 이 비디오 가지고 논문 쓴 사람인데, 초등학교 5, 6학년은 할 수 있는 수업, 비디오 집중 시간이 20분에서 25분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25분 웬만하면 맞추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알겠죠? 자, 아무튼 여기까지가 숙제고요. 여러분들하고 이제 추석도 끝났으니 다시 잘 달려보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 봐요. See you next time. Bye bye.